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두줄괴담, 단 두 줄의 문장으로 공포를 선사한다. 많은 햇빛과 공기는 너에게 위험할 수 있단다. 내가 37살이 되었을 때 아버지는 경찰에 체포되었고 처음으로 느끼는 많은 햇빛과 공기는 정말 상쾌했다. 거식증으로 인해 결국 재활센터를 가게 되었을 때 아버지는 나에게 말했다. 하지만 넌 이 상태가 이쁜 걸 어쩌겠니? 의사에게 정신분열증 약을 처방받은 이후 나를 괴롭히던 괴물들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내 가족과 애완동물까지 사라졌습니다. 스카이다이빙은 처음이라 불안했지만 강사를 믿고 뛰어내렸고 공중을 나는 기분이 너무 좋다고 강사에게 소리쳤다. 그리고 강사는 내 마누라랑 자는 것도 그렇게 좋았냐고 대답했다. 처음으로 닭고기를 먹었다. 생각보다 인육이랑 비슷하네. 나는 박물관에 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내가 살던 시대에 녹슬어버린 추억들을 보면 감회가 새롭거든요. 고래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 생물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 아프리카에 떠밀려온 고래 시체는 무언가 한 입에 반을 잘라먹은 듯한 이빨 자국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숨을 내쉬며 이곳은 참 아름답다고 생각했습니다. 진한 물빛, 색색의 물풀과 물고기들. 여자친구는 내 사진을 찍으며 괜찮은데 경매에 내봐야겠다고 했습니다. 낯선 사람들이 나를 밴에 태웠을 때 경매품이 사진이 아니었다는 걸 깨달았다. 아, 거기 혹처럼 부은 부분은 너무 긁지 마세요. 거미가 나오거든요. 나는 악어떼가 득실거리는 강을 무사히 건넜습니다. 등 뒤에서 들려오는 비명소리와 나를 향한 원망은 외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새장이 부서졌다. 이제 아이가 너무 컸나 보다. 제발 대신 절 데려가세요. 나는 내 아이들을 데려간 두 남자에게 울부짖었다. 죄송합니다. 아이를 최우선으로 구해야 해서요. 소방관들은 대답했다. 남편의 자살을 암시하는 글을 올린 것은 큰 실수였습니다. 실수로 예정된 시간보다 늦게 올려버렸어요. 나는 여자친구가 창문으로 도와달라고 하는 것을 보고 얼른 달려갔다. 다행히 그녀가 경찰을 부르기 전에 다시 묶을 수 있었다.
원숭이와 인간의 차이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확실히 맛은 비슷하더군요. 방에 있는 초상화의 모습이 점차 끔찍하게 변해갔다. 그것이 초상화가 아니라 거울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는 이미 너무 늦었다. 가출했던 당신의 아이가 성공적으로 구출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듣고 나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어떻게 도망간 건진 모르겠지만 경찰도 한패란 건 생각 못했나 보지. 취미와 직업이 같다는 것, 그리고 내 일을 사람들이 좋아한다는 것은 정말 행복한 일이다. 사람들은 내 시체 해체 작업을 보면서 정말 리얼한 유령의 집이라며 즐거워한다. 아내의 시체를 처리하기 위한 공구를 사려고 쇼핑 앱을 켰습니다. 검색도 하지 않았는데 공구를 추천해주네요. 두줄괴담, 단 두 줄의 문장으로 공포를 선사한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두줄괴담, 단 두 줄의 문장으로 공포를 선사한다. 죄송하지만 이미 뇌사 상태에 빠져 가망이 없습니다. 의사가 어머니에게 하는 말을 들었지만 몸은 움직일 수가 없었다. 나는 멋진 최후를 상상하며 용암에 몸을 던졌다. 내가 몰랐던 것은 사람의 몸이 용암에 가라앉지 않는다는 것과 용암이 사람을 순식간에 태울 만큼 뜨겁지 않다는 것이었다. 지난주에 어깨에 뱀 문신을 했다. 오늘 거울을 보니 뱀의 머리가 조금 목에 가까워졌다. 나는 아파트 주변을 돌며 친구와 계속 눈을 마주쳤습니다. 생기 없는 눈으로 창가에 목이 걸린 친구입니다. 당신을 계속 스토킹 중이었는데 이제 슬슬 죽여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입니다. 조금만 더 생각해보고 말해줄 테니까 기다려봐요. 오시리스라는 신은 동생인 세트에게 13토막이 나도 부활했다. 근데 내 형은 왜 그대로인지 모르겠다.
뉴스가 짜증이 나서 리모컨을 집어던졌다. 리모컨은 TV에 닿기 전에 허공에서 무언가에 부딪히고 떨어졌다. 나는 큰 부엌칼을 무기 삼아 들고 괴물을 향해 다가섰다. 괴물은 그 끔찍한 목소리로 나에게 제발 가족을 건드리지 마라고 소리쳤다. 아가야, 이제 잘 시간이란다. 그녀는 마지막 한 삽을 덮었다. 어머니는 나에게 절대로 지하실 문을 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나는 언제쯤 나갈 수 있을까요? 나는 귓가에 붙은 벌레를 털어내기 위해 손으로 쳐냈다. 그것들은 안으로 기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나오는 중이었다. 밤에 핸드폰을 보고 있는데 어딘가 시선이 느껴졌다. 그땐 이미 너무 늦었다. 아들은 어제 개를 묻어야 했습니다. 또 잘못을 하면 그때는 동생을 묻어야 할 것입니다. 아빠는 엄마가 저를 만나면 정말 기뻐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은 기쁘지만 아빠가 내 목에 밧줄을 걸었을 때는 솔직히 겁이 났습니다. 남편과 합의 이혼을 하여 집, 자동차, 저금 등 모든 것의 절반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딸의 절반이 소포로 배달되는 것은 바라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나를 괴롭히는 악마를 죽였다. 녀석은 아내와 딸로 변장했지만 나를 속일 수는 없었다. 진이는 소원대로 아내는 살아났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무덤을 파헤쳤을 때는 이미 아내가 다시 죽은 뒤였습니다. 서울의 한 순대 전문점에서 돼지의 간 대신 사람의 간을 사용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 뉴스를 보고 나는 충격에 빠져 자주 순대를 같이 먹던 친구에게 전했다. 사람 간은 삶으면 그 모양이 안 나온다며 적어도 우리가 같이 먹은 순대는 정상이었다고 친구가 답했다. 며칠 전부터 계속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옵니다. 짜증나서 전화를 걸어보니 옷장 안에서 벨소리가 들리더군요. 무당이 나를 따라다니는 여자 귀신이 있다고 했다. 이상하다. 내가 죽인 건 전부 남자들인데. 두줄괴담, 단 두 줄의 문장으로 공포를 선사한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몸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두줄괴담, 단 두 줄의 문장으로 공포를 선사한다. 마지막으로 확인했는데 역시 침대 밑에도 옷장 속에도 괴물은 없구나. 그 괴물은 죽은 아빠의 턱을 잡고 조롱하듯이 아빠를 흉내내고 있었다. 경찰이 남자친구에게 말을 걸었을 때 나는 그저 눈을 깜빡이고 있었다. 그 경찰이 모스부호를 알고 있으면 좋을 텐데. 가면을 쓴 살인마가 전기톱에 시동을 거는 소리를 들으며 어머니에게 마지막 작별 문자를 보냈다. 살인마의 뒷주머니에서 문자 수신음이 들려왔다. 너희는 앞으로 눈싸움에서 질 일이 없을 거야. 그는 사람들의 눈꺼풀을 메스로 가르며 웃었다. 저는 피를 싫어합니다. 피를 내지 않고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버지가 자신이 아내를 죽였다고 진술하는 것을 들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경찰도 나도 그 진술이 거짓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죽어서 유령이 되었지만 그래도 아내가 내 시체를 발견할 때까지는 내 시체 옆에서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내 몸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의사와 상담 후 마침내 내 머릿속의 목소리를 없앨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내가 그 의사를 죽이면 나를 자유롭게 놓아주겠다고 했습니다. 아침에 아내가 일어나자마자 화장실을 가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분명 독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효과가 없다니. 오늘 아침 실종된 소녀에 대해 설명해 주셔야겠습니다. 맛이요? 아들, 방에 들어가도 되니? 공부도 좋은데 사과 먹으면서 해. 작년 이맘때쯤 우리 아빠는 죽었지만 매일 나를 위해 찾아온다. 나는 2층에 있는 거울을 싫어합니다. 거기에 비치는 나는 전혀 나 같지가 않아요. 침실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고 문을 열었지만 거기에는 아무도 없었다.
들여보내줘서 고마워.
라는 말이 등 뒤에서 들려왔다.
저는 공포영화를 정말 싫어합니다. 내 이야기를 마음대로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할 리 없잖아요. 소풍을 가는 버스 안에서 조금 자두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다. 학생들은 자신들이 갑자기 롤러코스터를 타게 될 줄 몰랐다. 나는 내 가장 친한 친구의 몸에서 죽음의 향기를 맡았다. 하지만 친구는 내 말을 알아듣지 못하고 자기가 던진 나무 막대기나 주워오라고 할 뿐이었다. 딸이 거울을 보며 가위바위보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겼다. 그녀는 언제나 피겨스케이팅 선수에게 시선을 고정하고 멍하니 그들의 연기를 바라보았다. 그들의 아래에서 얼어붙은 채로. 기념품? 아무거나 하나 가져가세요. 그녀의 대답을 들은 나는 기뻐하며 칼을 꺼냈다. 백화점에서 아이를 잃어버렸어. 전부 다는 아니고 한 조각. 두줄 괴담, 단 두 줄의 문장으로 공포를 선사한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두줄 괴담, 단 두 줄의 문장으로 공포를 선사한다. 아침을 먹으며 인터넷을 켰습니다. 최근 검색어에는 아내가 검색한 것으로 보이는 독이 되는 음식, 들키지 않는 독이라는 문구가 떴습니다. 그냥 가위 눌림이니까 금방 풀릴 거야. 지금부터 부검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딸에게 인생의 장애물을 이겨내고 언제나 강하게 살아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길에 흩어진 곤죽이 된 시체를 보며 나는 좀 더 쉽고 구체적으로 가르쳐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선잠이 들었던 나는 옆에서 들려오는 아내의 코고는 소리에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순간 아내가 나 대신 운전 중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지하실에서 무언가 울부짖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분명 완전히 죽였다고 생각했는데 말이죠.
두줄괴담? 항상 챙겨보지. 다음 범죄를 위한 아이디어를 얻기에 유용하거든. 일반적으로 종교에서 말하는 것과 달리 지옥은 생각보다 지구와 유사합니다. 다시 말해 이 글을 읽는 당신이 현재 있는 곳이 어디인지 확실히 알 수 없다는 겁니다. 현대사회는 살아가기 참 힘듭니다. 취미생활을 위해 법의학과 DNA, 목격자의 시선 등을 다 따져봐야 한다니. 여러 사람의 시선을 느끼며 나는 스스로 유명인사가 된 듯한 착각에 빠졌습니다. 사실 눈을 모으는 취미를 가진 것은 얼마 안 됐지만 정말 좋은 취미라고 생각합니다. 4살짜리 아이는 더 이상 사람들이 자기 방에 노크를 하지 않았으면 했습니다. 그래서 초인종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창문에 설치해줬습니다. 미안하지만 공주는 이곳에 없어 마리오. 영원히 숨길 수는 없을 거야. 라고 나는 웃으며 눈앞에서 떨고 있는 작은 생물에게 말했다. 누군가 계속 날 따라오는 것 같아 무서워서 칼을 뽑아 재빨리 휘둘렀다. 벌써 3명의 살인범을 죽였다. 이 살인사건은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걸까? 최초의 냉동인간은 100년 만에 해동되어 말했습니다. 저는 100년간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는 배기가스를 내뿜으며 눈사람을 쳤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지는 핏자국에 숨이 멎을 뻔했습니다. 함께 놀기로 한 친구는 오지 않았지만 나는 개와 함께 소풍을 즐겼다. 그러나 개가 다리 하나를 물고 왔을 때 그 친구가 왜 안 왔는지 알게 되었다. 조카의 상상 친구는 잃어버린 부모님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부모님이 기억나지 않도록 충분히 어릴 때 납치했다고 생각했는데 말이죠. 그녀는 무릎을 꿇고 머리를 떨군 채 울고 있었습니다. 애석하게도 그녀의 머리는 목 위에 있지 않았습니다. 경찰 3명이 우리 집 문을 두드리곤 아내분이 교통사고에 휘말렸습니다. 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더라고. 그래서 아내는 집에 있다고 했더니 그들 중 하나가 시간을 확인하고 말하길, 제길 너무 일찍 왔네.
사람들은 아무도 없는데 시선이 느껴지면 주변을 두리번거리기 십상이야. 사람들은 위를 쳐다보지는 않는단 말이지. 하교하는 아이를 태우기 위해 차 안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어. 누굴 데려갈지는 아직 못 정했거든. 오늘은 제 생일이라 친구를 불렀습니다. 아, 없군요. 두줄괴담. 단 두 줄의 문장으로 공포를 선사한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몸이었습니다.